따르릉 따르릉 평등이 나갑니다. 차별 지켜요. 저기 있는 저 국회 어쩔 건가요? 지금 당장 차별금지법을 만들어.
현장 국회는 힘내라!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잠이 오네요.
선생님 성함 한 번만 알려주세요. 구독장 붙이셨다고 하니까 어디다 붙이셨어요? 어디요?
여기 앞에.
그러니까는 선생님은 성함 영수증을 통해서 지금 담당하시는 게, 예?
네, 바로 경강가요. 네, 바로 경강가요.
바로 경강가.
네.
그러면 저희만 붙이신 거예요?
아, 다 붙일 거라니까.
오늘 다 붙이시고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일주일까지, 28일까지 있고.
28일까지고?
예, 예, 다 붙일 거예요, 다.
네. 아, 그러면 어디서 저기 그 민원이 왔다는 게 어디서 민원이 왔다는 거예요?
바로 경강가. 예?
민원이 왔다고 했잖아요.
아, 민원인은 공개를 못해요, 민원인은.
아니, 공개가 민원인이 많이 왔냐고, 많이 오셨다고 말씀하셨길래 얼마나 많이 왔냐고.
아, 민원이 들어와서, 아니, 이게 지금, 이게 너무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럼 여기만 들어온 게 아니라 다 민원이 왔다는 뜻이겠죠?
아니요, 여기는 지금 특별히 민원이 들어왔다고요.
여기만 민원이 왔어요? 여기만 특별히 민원이 왔다고요?
예, 예.
이게 지금 이렇게 오다가 사람들이 오다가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저쪽하고 차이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니요, 저기랑 보세요. 비교해보세요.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고요.
여기 옷이라 화단이 있고 이렇게 오다가 사람들이
예. 어쨌든 네, 여기는 그 집회 신고 한 곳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집회 신고는 이게 원래 안 돼요, 이 자체가.
네, 네. 집회 신고 물품이었어요. 저희가 이거 감쇄하기 때문에 집회를, 네네.
아니요, 이거 집회 신고
집회 시 보고서에 그게 다 물품이 있어요. 그 법원 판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회 시 물품으로 있으면 문제가 안 돼요.
알았습니다. 우리는 아니 저희는 이 천막 자체는 다 있는 거 전부 다가 다 불법이에요.
네. 네, 천막 아니고요. 저희 감세 있는, 네, 불법 가세요.
전부 다 이게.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가로정비과에서 특별히 우리만 민원이 왔습니다. <laughs> 참나. 그러나 다 붙이고 가신답니다. 네.
이런. 네, 내일이 한파라는데 마음의 준비는 되셨는지요? 내일 집에 갈 거야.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차별의 현장 국회는 끝내라. 차별의 현장 국회는 끝내라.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혐오의 정치 국회는 끝내라. 혐오의 정치 국회는 끝내라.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평등을 위해 국회는 끝내라. 평등을 위해 국회는 끝내라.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권리의 박탈 14년 국회는 끝내라. 권리의 박탈 14년 국회는 끝내라. 차별금지법 제정하라. 국회 침묵.
7시가 되었습니다. 대망의 첫 퀴어 문화제예요.
차별금지법이 먼저다! 먼저다! 먼저다!
트랜스 해방전선의 대표 김겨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대하신 분들, 그쪽 정당 죽을 때까지 한 표도 안 찍겠습니다.
이거 찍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이걸 찢으시면서 <laughs>
논의가 되는 것에 개탄스럽다. 그 정도가 한계가.
결과예요. 계란 고양이가 한 10시간 혼자 있어.
차별금지법 제정하자! 와!